12월 16일, 오늘은 누군가의 생일이다. 스팸 김치김밥 케이크로 축하하는 누군가의 생일. 간헐적으로 눈이 내리니 생각나는데 군에 입대하기 전 혼자서 부산에 다녀온 적이 있다. 무슨 까닭인지는 모르지만 언젠가부터 바다에 눈이 내리는 게 보고 싶었고 어쩐지 느낌이 좋아 부산에 가기로 한 거였다. 물론 부산에 눈이 내리는 게 쉬이 있는 일이 아니란 걸 알고 있었고 당연히 눈은 내리지 않았다. 그래서 그냥 먼저 서면에 들렀다가 해운대에 갔다. 모래사장에 내 이름을 쓰기도 하고 날려버리고 싶은 이름도 쓰고 천천히 바닷바람을 맞고 백석의 시 바다를 떠올리면서 가만히 파도가 밀려오는 걸 보고 있으니 어쩐지 쓸쓸함이 가득해져 그만 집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만 들었다. 이루 말할 수 없는 감정에 가득 차 그대로 터미널로 갔다. 터미널에서 집까지 버스를 타고 가는데 시간은 이미 늦어 해는 다 저물고 눈이 내리고 있었다. 어떤 생각을 하면서 집으로 왔는지 기억은 나지 않지만 어두운 길과 주황색 가로등 불빛은 또렷이 기억난다. 그리고 아직까지 눈이 내리는 바다는 본 적이 없다. 12월 16일 눈. 생일을 맞이한 당신 꼭 보고 싶은 장면이 있는가? 생일 축하합니다. 끝.